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육 일, 다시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일, 다시 삼백육십육 일, 이백육십일 일. 이렇게 이천사백오십삼 일을 지내온 금요일 저녁. 아직도 다섯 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카 세월을 아니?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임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에 제정되고 팔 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을 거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일월 오일 웃으면 눈이 초승달이 되고 직접 만든 빵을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좋아하는 깝죽이 천인호.
천인호,
언제나 제일 먼저 등교하는 우리 반 문지기. 볼링부에서 활동하고 축구를 좋아하는 박영인.
박영인,
부침개와 면류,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수학 선생님이 꿈인 금구모, 다혜공주, 엄마공주 이다혜.
이다혜,
일월 육일 낙천적인 성격이고 축구와 가수 엠씨 더 맥스를 좋아하는 김승태.
김승태,
일월 구일 엄마와 언니랑 다정한 삼총사로 지내는 우리 집 막내 유치원 선생님이 꿈인 정가현.
정가현,
가족은 다혜의 보물 일 호, 가족의 건강과 행복이 최우선인 똥강아지 정다혜.
정다혜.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분. 권재근, 권혁규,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